신흥 대세그룹 몬스타엑스가 오는 22일 컴백합니다. 정규 2집 Are You There를 낼 예정인데요. 몬스타엑스는 지난 5월부터 유럽과 아시아, 북남미를 아우르는 20개 도시에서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룹 블랙핑크의 뚜두뚜두 뮤직비디오가 공개 112일 만에 유튜브 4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K-팝 그룹 가운데 가장 짧은 기간에 세운 기록이라는군요. 지난 6월 15일 공개된 뚜두뚜두는 미니 앨범 Square Up의 타이틀곡이죠. 강렬한 리듬과 총을 쏘는 듯한 안무가 화제가 됐습니다. 프로미스 나인이 새 앨범 From 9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10일 발매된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Love Bomb을 비롯해 댄싱 퀸, 물들어 등의 곡이 수록됐습니다. 앞서 공개한 티저 이미지에서 프로미스나인은 깜찍한 분위기와 lovely한 감성을 뽐냈습니다. 가수 아이유가 데뷔 10주년을 맞아 깜짝 디지털 싱글을 냈습니다. 삐삐라는 신곡으로 1년여 만에 음악팬을 만났습니다. 아이유는 매혹적인 목소리와 결합된 뮤직비디오에서 컬러풀하고도 자유분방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룹 세븐틴이 지난 6월 시작된 해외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홍콩과 자카르타, 싱가포르, 쿠알라룸푸르, 마닐라, 타이페이까지 모두 8개 도시에서 16회 공연을 치렀는데요. 전회차 매진을 달성하며 세븐틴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